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스프링 프레임워크 강좌 시간입니다. 자, 오늘은 스프링 엠브이씨의 인터셉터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컨트롤러, 우리가 만든 사용자 컨트롤러가 실행되기 전, 뭐 컨트롤러의 메소드가 실행된 후, 그리고 응답이 날아간 후, 어, 요청을 가로채서 우리가 어떤 일을 할 수 있는데, 자, 스프링에서 제공하는 게 인터셉터입니다. 자, 인터셉터에 대해서 소개해드리고, 어, 인터셉터를 이용해서 custom logging 기능을 구현해 보겠습니다. 강의 자료는 다음 유알엘에서 확인하십시오. 자, 스프링 인터셉터. 스프링 엠브이씨는 서, 자, 이런 기능을 유사하게 제공하는 게 servlet 필터라는 게 있죠. 자, servlet 필터. servlet 필터와 유사하게 HTTP 요청을 앞단 뒷단에서 가로챌 수 있는 메커니즘을 제공합니다. 자, 인터페이스는 handler interceptor라는 인터페이스고, 물론 클래스 상속받아서 구현해야 됩니다. 그거는 이제 handler interceptor adapter라는 클래스가 있습니다. Handler interceptor adapter는 상속하면 되고, handler interceptor 인터페이스는 구현해 주셔야 됩니다. 즉, 자, 밑에 보시면 인터셉터가 되기 위해서는 handler interceptor를 구현해야 하거나 handler interceptor adapter를 상속받아야 된다. Handler interceptor 인터페이스를 구현하는 경우에는 세 가지 메소드가 있는데요. preHandle, 어, 우리 사용자가 만든 컨트롤러의 메소드가 실행되기 전에, postHandle, 컨트롤러 메소드가 실행된 후, 메소드가 끝난 게 아니라 메소드가 실행된 후, afterCompletion은 완전히 다 끝나고 응답까지 날아간 후. 자, 이 세 개의 메소드를 다 구현해야 됩니다. 우리가 이 인터페이스를 이용해서 만들면. 그러나 어, handler interceptor adapter를 상속받아서 만들면 필요한 메소드만 자, override 재정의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간단히 제가 이제 그림을 하나 그려봤는데요. 자, 이 그림을 통해서 보시죠. 자, 우리 클라이언트가 요청을 보냅니다. 자, 맨 앞단에 있는 건 이 servlet 필터입니다. 우리가 한글 인코딩, 인코딩이나 이런 거 과거에 servlet 개발할 때 어, servlet 필터를 이용해서 어, 많이 썼었죠. 자, 자, servlet 필터가 맨 앞단에 요청을 가로채고, 자, 우리 스프링 프레임워크의 front controller인 dispatcher servlet이 요청을 받아서 원래 인터셉터가 없다면 dispatcher servlet이 컨트롤러의 메소드, 우리 사용자 컨트롤러의 메소드, 뭐 handler 메소드라고 하죠. 직접 호출하겠지만 인터셉터가 있습니다.
인터셉터에 만약 preHandle method를 만들어 놨어요. 그러면 이 method를 호출하기 전에 이, 이 부분에서 preHandle method가 호출이 되고요. 인터셉터가 postHandle method를 만들어 놨으면 이 method가 실행이 딱 되는 이 시점에 어, postHandle method가 호출됩니다. 자, 그리고 스프링 컨트롤러의 method가 어, view, view를 리턴 시키죠. 문자를. 자, 그래서 view가 만들어져서 응답이 날아갈 때, view가 만들어지고 응답이 날아갈 때 맨 마지막에 자르는 건 after completion method. 세 개의 method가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자, 세 번 자릅니다. 컨트롤러의 method가 실행되기 전에, 자, 인터셉터가 컨트롤러 method 부르기 전에 preHandle 한번 자르고, method가 시작된 후 postHandle로 한번 자르고요. 자, 컨트롤러 method 실행되고, 자, view가 되는 뭐 어떤 JSP 불러서 JSP 응답이 다 만들어지면 마지막에 after completion method 만들어서 우리가 어, 응답 view의 응답이 생성된 후를 한 번 더 자를 수 있습니다. 앞단, 뒷단, 그리고 method 실행되자마자 이렇게 잘라내서 어, 세 번 잘라서 어떤 일을 할 수가 있는 겁니다. 자, 요 그림 잘 어, 생각하시고요. 자, 뭐 위에 설명드렸습니다. 자, preHandle은 컨트롤러 method가 실행되기 전에 참 또는 거짓을 되돌리고요. false가 리턴되면 뒷단으로 넘어가지 않습니다. dispatcher servlet은 handler가 직접 요청을 처리해서 다 다룬다고 생각하고, 그러니까 인터셉터가 다 다룬다 생각하고, 자, 뒤로 넘기, 요청을 넘기지 않고 실행을 중단합니다. false가 리턴되면 컨트롤러 method로 어, 넘기려면 이 preHandle에서 return true 해주셔야 된다는 거 기억해 주시고요. postHandle은 컨트롤러 method가 실행된 후에 호출되고 after completion은 모든 요청이 완료되고 view가 생성된 후 응답이 만들어진 후에 어, 호출됩니다. 자, 세 가지 method. 자, servlet 필터와 인터셉터의 차이. 일단 눈으로 봐도 servlet 필터는 dispatcher servlet 실행되기 전에 호출되고 인터셉터는 dispatcher servlet이 실행된 후에 어, 스프링 환경에서 호출되죠. 뭐 인터셉터는 dispatcher servlet이 모든 환경들을 다 로딩하고 나서 올리니까 이 스프링 환경 하에서 실행되고 servlet 필터는 전혀 스프링하고 관계없는 어, 앞단에서 실행이 되는 겁니다. 자, 그게 큰 차이고, 두 번째는 servlet 필터는 웹 점 엑스엠엘에서 스프링하고 관계없다 그랬죠. 그래서 웹 점 엑스엠엘 설정하고 인터셉터는 스프링 환경 안에서 돈다 그랬죠. 그래서 스프링의 설정 파일, 뭐 대체로 dispatcher servlet의 설정 파일에서 설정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우리가 지금 음, 학습한 인터셉터를 이용해서 어, logging 기능을 구현해 보겠습니다. 자, 모든 사용자의 요청이 있을 때마다 내가 필요한 어떤 사항을 파일에다가 로그 남길 수도 있고요. 그죠? 저희는 오늘은 그냥 콘솔에다가 뭐 어, 간단히 어, 로그 결과를 찍어 보는데 뭐 파일에 남길 수도 있고 디비에 어, 어떤 logging 결과를 남길 수도 있겠습니다. 자, Spring MVC 프로젝트를 만들어 볼 거고요. 자, 어, Spring Tool Suite 사 점 칠 점 일입니다. 자, 자, Spring Tool Suite 사 점 칠 점 일 저는 자, 개발 환경이 그렇습니다. 자, 뭐 에스티에스 삼에서 하셔도 되고요. 자, 파일에 new, 자, 프로젝트 하시고 새로 프로젝트를 만듭니다. 자, Spring Legacy 프로젝트. 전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이 Spring Legacy 프로젝트는 에스티에스 사에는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help에 Eclipse Marketplace Place 들어가셔서 에스티에스를 검색하셔서 어, 에스티에스를 검색하셔서 우리가 이제 어, add-on 되는 그 tool을 깔아야 되는데 제가 직접 한번 들어가셔서 보겠습니다. 자, 여기서 Spring Tool 삼 add-on for Spring Tool 포. 자, 요거를 install 해주시면 되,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Spring Legacy 프로젝트가 만들어지고요. 자, 저는 이미 자, 추가를 했습니다. 자, 파일에 new 프로젝트에서 다시 Spring Legacy 프로젝트 Spring Web MVC 맨 아래에 있는 거. 자, 프로젝트 이름 인터셉터 테스트라고 하겠습니다. Next 눌러주시고요. 자, top level 패키지 이름 A B 하시고 세 번째, 지금 요 세 번째 있는 게 우리 servlet context 이름, servlet context path명입니다. URL 부를 때 localhost 팔공팔공 슬래시 슬래시 이제 요 제가 세 번째 넣어준 요 인터셉터 이렇게 요청을 불러야 됩니다. 이게 servlet context 이름입니다. 자, 그래서 프로젝트 이름하고 헷갈리지 않게 똑같이 줬습니다. 자, 어이구, 죄송합니다. 자, 인터셉터 테스트 하시고 자, finish 누르겠습니다. 자, 우리 프로젝트가 만들어지겠습니다. 자, 우리 프로젝트 인터셉터 테스트가 만들어졌고요. 기본적으로 Spring Web 엠브이씨는 어, 스프링 삼 점대 버전, 어, old 버전입니다. 지금은 다 Spring Boot 기반으로 다 어, 쓰라고 권고하고 있습니다. 옛날 방식으로 지금 만드는 거예요. 자, 그래서 pom XML 보시면 자, 기본적으로 스프링 웹 엠브이씨 프로젝트 만들면 웹 엠브이씨 Hello World 예제가 template이 다운로드 됩니다. 그래서 pom 엑스엠엘이 웹 엠브이씨에 맞게 다 세팅이 되어 있습니다. Spring Context, Web 엠브이씨 다 들어가 있죠. 그리고 스프링 버전이 아주 옛날 버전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버전 좀 바꾸겠습니다. 스프링, 자, 저는 그냥 오 점 이 점 삼으로 제가 버전 바꾸겠습니다. 그리고 Hello World가 다운로드 된다고 했었잖아요. 자, top level 패키지에 home controller 만들어져 있고요. Hello World 요청 처리하기 위해서. 자, view가 되는 JSP, Web API, WEB-아이엔에프의 views의 home 점 제이에스피가 view고요. 어, 설정 파일, dispatcher servlet의 설정 파일, servlet context XML, 어, context loader listener의 설정 파일, root context XML 기본적으로 파일 내려와 있고요. 자, 이 프로젝트를 우리가 add-on 시켜서 Tomcat에서 add and remove 시켜서 음, 직접 실행을 해 보겠습니다. 자, interceptor test add. 자, add 하시고 Tomcat start 했습니다. 자, Tomcat start 했고요. Hello, Hello World, 어, Hello World 예제 실행하고요. 저희는 이제 오늘 실습은 요 Hello World 요청을 계속 보내면서 우리가 intercept 하나 만들어놔서 어떤 로그 남기는 기능들을 구현하는 겁니다. 자, 이렇게 실행해 보겠습니다. 자, 실행되시죠? 자, 한글 깨지는 거는 일단 무시하겠습니다. 자, 이번 강좌에서는 제이에스피에서 page encoding 해주시면 되고요. 한글 어, 보실 분들은 page encoding 제이에스피에서 해주시면 됩니다. 여기서 자, 페이지 지시자에서 이렇게 자, 뭐 원하시는 대로, 그죠? 뭐, 자, 원하시는 대로 한글 인코딩 이렇게 해주시면 한글 안 깨집니다. 자, 저희는 어, 인터셉터를 만들어야 됩니다. 자, 그래서 여기 home controller 있는 위치에서 자, 클래스, 자, 우리 인터셉터를 어, 로, 로그 남기니까 logging logging interceptor라고 하겠습니다. Logging interceptor. 자, 오타 없죠? 자, 이렇게 하시고 finish 눌러주세요. 자, 우리는 HandlerInterceptor Adapter를 상속받아서 구현해 보겠습니다.
HandlerInterceptor adapter 보이시죠? 자, HandlerInterceptor adapter를 상속받아서 구현하겠습니다. 자, 어, 클래스 껍데기 만들어졌고요. 여기서 Alt Shift S. 자, 여기서 우리 이클립스 단축키 있죠? Alt 그리고 Shift S 키. 자, 이거 세 개를 동시에 눌러주시면, 자, Alt Shift S. 자, 여기에 Override Implement Method. 자, 요거 눌러주시면 자동으로 method override 해줍니다. 자, 우리는 이 세 개 중에 뭐 그죠? 여러 개가 있는데, 자, 어, 우리는 preHandle 앞단에서만 한번 요청 method 실행되기 전에 요청을 잘라서 하겠습니다. 자, preHandle만 오케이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파라미터, 자, servlet HTTP servlet request, HTTP servlet response object. 자, 그리고 어, method에서 예외 던지게 이렇게 만들어져 있습니다. 자, 우리는 오늘 logging 기능을 구현해야 되니까요. 어, 일단 로그 만들어 볼까요? 우리가 자, 스프링에서 흔히 만들듯이 이렇게 logger는 음, 자, logger 타입의 logger는 자, logger factory logger factory 점 자, get 아, 다시 하겠습니다. 자, logger factory 점 get logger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클래스 이름, 자, logging interceptor죠. 자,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스프링 파이브는요, 별도 추가 없이, 스프링 파이브는 별도 추가 없이 로그 포제이나 로그 포제이 이 점 엑스, 에스알에프 사 점 엑스 이런 것들을 그냥 사용할 수 있습니다. 별도 우리가 뭐 추가해 주지는 않으셔도 됩니다. 자, Control Shift O 하시고요. 자, 뭐 아무거나 자, 오케이 눌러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에스알에프 포제이로 제가 선택했습니다. 자, 이렇게 로그를 만들었습니다. 자, 밑에서 이제 로그를 출력을 해 보겠습니다. 제가 logger 점 info로, 그죠? 출력을 해 보겠습니다. 자, 그냥 붙여 넣어서 만들게요. 자, 그리고 뒷단으로 요청을 넘기려면 return true 해주셔야 됩니다. return true.
logger 점 info. 자, 이거는 그냥 컨트롤러 메소드 호출 전 찍었죠. request get, get method, 오늘 우리가 실습할 때 이렇게 부를 겁니다. 팔공팔공의 interceptor test. 자, get 방식이죠. 그래서 get 어, request 점 get method는 get 이렇게 나올 거고요. request 점 get request URL 그러면 요 전체 값 http localhost 팔공팔공 slash interceptor test 뭐 어, 전부 다 이렇게 출력이 될 겁니다. 자, 그 세 가지 값을 간단하게 logging 남겨봤고요. 그리고 뒷단으로 요청 보내려면 true 이렇게 하셔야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우리 어, logging interceptor 다 만들었습니다. 이 인터셉터는 어, 인터셉터는 스프링 환경 안에서 어, 만들어진다 그랬죠. 그래서 어, dispatcher servlet의 설정 파일 여기 servlet context 엑스엠엘에 추가해 주셔야 됩니다. 자, interceptors라는 태그로 자, interceptors라는 태그로 beans, 어, 죄송합니다. 자, beans 땡 bean. 자, bean 클래스는 우리 클래스는 아까 a 점 b interceptor test에 interceptor test의 클래스 이름은 자, logging interceptor라고 줬습니다. 그죠? 자, 요렇게 인터셉터를 등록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dispatcher servlet 설정 파일인 servlet context 엑스엠엘의 어, 아래쪽에다가 제가 interceptors 하고 여러 개 인터셉터 넣을 수 있으니까, 자, 그래서 bean 태그로 우리의 logging interceptor를 이렇게 넣어줬습니다. bean 이름을 이렇게 뭐 아이디나 이런 거 쓸 수 있는데 지금은 뭐 이름 가지고 뭐 쓸 일이 없으니까 제가 그냥 클래스만 정의해 주겠습니다. 이렇게. 자, 그러면 dispatcher servlet이 로딩 될 때, dispatcher servlet이 로딩 될 때, dispatcher servlet 후단에서 우리 인터셉터가 불러지니까 그때 우리의 인터셉터를 메모리에 쭉 로딩 시키고 dispatcher servlet이 interceptor의 preHandle을 불러주는 겁니다. 자, 그렇게 요청이 전개될 것이고요. 자, 자, Tomcat 깔끔하게 제가 뭐 가만히 놔둬도 돼, 아, 엑스엠엘 수정됐구나. 자, Tomcat을 제가 다시 로딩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자, Hello World 예제 요청을 보내보겠습니다. 자, 자, 요청을 보냈습니다. 자, 요청을 보냈습니다. 음, 사공사가 나왔네요. 어, dispatcher servlet의 설정 파일에 여기 base package에 뒤에 오타가 있었네요. 자, 제가 아까, 아까 copy paste가 잘못된 모양입니다. 자, base package 제대로 써주고요. 자, 다시 Tomcat을 올려보겠습니다.
자, 그리고 Hello World 예제 요청을 보내보겠습니다. 자, Hello World 요청을 보냈습니다. 자, 보니까 로그는 잘 떴네요, 지금. 자, Hello World 잘 나왔고 한글도 잘 나왔죠. 자, 로그 결과 한번 확인해 볼까요? 자, 컨트롤러 호출 전 get request URL 이렇게 다 출력이 됐습니다. 자, 오늘 스프링 엠브이씨 파이브의 인터셉터에 대해 살펴봤고요. 자, 간단하게 custom logging 기능 구현해 봤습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